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이 세상에 교회가 많고 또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들도 많고 또 교회를 다니는 믿는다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또 목사가 왜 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하는지요? 그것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기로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교회를 하고 있는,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께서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은 이 무슨 괴상한 일이 되겠습니까? 근데 세상에 구원의 확신이 없이 단에서 하나님 말씀이라고 선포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교회의 그 양들은 한 명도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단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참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성도들은 그렇다 하더라도 적어도 교회를 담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목사들은 구원의 확신 없이 어떤 말씀을 선포하시겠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말씀 선포입니다. 듣는 성도들은 괜한 시간과 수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 없는 목사는 교회를 담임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됩니다. 이거는 자신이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목사가 되기 위해서 신학을 하고 목사고시를 본다고는 하지만은 구원의 확신을 심판하고 판별하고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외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은 교회를 세울 생각을 하지 말고 단에 서서 말씀을 선포할 생각을 안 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목사가 말씀을 선포한다고 선포해봤댔자 무슨 생명력이 있겠습니까? 듣는 성도에게 어떠한 울림이 있겠습니까? 그저 소리일 뿐입니다. 모든 목사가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개중에 소수이기를 바랍니다. 다수라면 정말로 문제입니다. 정말로 극소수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 누가 교회를 담임하는 목사가 제 영상을 보고 듣는다면 구원의 확신이 설 때까지는 교회를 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닫아야 됩니다. 단에 서서 설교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